작은 들꽃 조병화. 사랑스러운 작은 들꽃아, 너나 나나 이 세상에선 소유할 것이 하나도 없단다. 소유한다는 것은 이미 구속이며 욕심의 시작일 뿐 부자유스러운 부질없는 인간들의 일이란다. 넓은 하늘을 보아라. 그곳에 어디 소유라는 게 있느냐. 훌훌 지나가는 바람을 보아라. 그곳에 어디 애착이라는 게 있느냐. 훨훨 떠가는 구름을 보아라. 그곳에 어디 미련이라는 게 있느냐. 다만 서로의 고마운 상봉을 감사하며, 다만 서로의 고마운 존재를 축복하며, 다만 서로의 고마운 인연을 오래오래 끊어지지 않게 기원하며 이 고운 해후를 따뜻이 해 갈 뿐. 실로 고마운 것은 이 인간의 타향에서 내가 이렇게 네 곁에 머물며 존재의 신비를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이다. 이 짧은 세상에서 이만하면 행복이잖니. 사랑스러운 작은 꽃들아, 너는 인간들이 울며 불며 갖는 고민스러운 소유를 갖지 말아라. 번민스러운 애착을 갖지 말아라. 고통스러운 고민을 갖지 말아라.
하늘이 늘 너와 같이 하고 있지 않니? 대지가 늘 너와 같이 하고 있지 않니? 구름이 늘 너와 같이 하고 있지 않니?